이 박사 모창해달라는데요?
아, 이 박사?
예.
음, 음. <laughs> 참.
<laughs>
이 박사, 그러면, 어, 디바의 Up and Down을 이 박사가 불러.
어, 어, 박사.
잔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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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리지리지리지리. 때로는 루즈하게, 때로는 신나게 학교에 가자. 신나는 high school up and down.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up and down. 어쩌고 저쩌고.
<clears throat> 자카르, 예.
서른 넘으면 안 그럴게.
<laughs>
나 이제 올해, 이제 내년 되면 나 스물아홉 대. 나 미치겠어, 진짜. 왜 나이를 이렇게 많이 먹은 것이야? 나 지금 열일곱 살 때 데뷔했는데 지금 스물아홉이야. 야, 진짜 오래 해먹는다.
예.
<laughs>
예, 우리 또 다른 거, 무슨 콧구멍에 성냥개 피나 보라는데요?
야, 좀 봐.
<laughs>
아, 이거.
아, 태권도 하셨어요?
그래. 어, 태권도 했지.
어, 태권도도 보여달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춤.
태권도, 태권도 한번 보여줄까?
어, 좋죠.
어. 이렇게 그래. 어, 근데 다리가, 다리가, 어, 지금 목이 아파. 아, 옆차기, 옆차기 한번 보여줄게. 지랄 옆차기 한 거 같았네. <laughs> 어, 이 무슨 얘기야, 지금? 진짜 옆차기. 옆차기 한번, 이 각을, 각을 봐요, 이 각을. 각을.
어,
지금 소리 들었지? <laughs> 어, 진짜 장난 아니었어. 지금 방송만 아니면 쓰러지고 싶다, 진짜.
음.